아마도 예, 발견을 못한 것 같습니다.
음. 그러니까 실내에서 그 콘크리트 벽이 그 정도로 이렇게 물렁물렁한 게 아니고 실제 콘크리트 벽이죠.
그 저도 멀찌감치서 보고 그게 뭐 석고보드나 샌드위치 판넬 같은 건 줄 알았어요.
그러니까요. 가벽인 줄 알았는데.
근데 실제로 가서 이렇게 손을 넣어보니까 안에 콘크리트 또는 시멘트 이게 이제 깨진 게 그대로 이제 나오더라고요.
어. 야, 이게 진짜 엄청,
그 보시면 안쪽에 이제 배관 같은 게 있어요.
어,
배관인지 단열재인지 이게 은색으로 뭔가가 보이는데 거기까지 그대로 다 뚫어서 제 손가락 한 두 마디 이상이 들어가더라고요.
어, 야. 이거 한두 번 한 게 아닌데 보니까 벽을 상대로 해서.
예.
그러면은 그 이걸 가리고 있었으면은 부동산을 드나 들었던 그 주변인들도 못 봤다는 얘기겠네요. 그죠?
제가 건물주한테 혹시 여쭤봤어요. 혹시 건물주는 봤을까?
예.
건물주도 전혀 뭐 그런 거를 목격하지 못했다고 하고요.
어,
사실 뭐 사무실 내부는 가려놨으니까 뭐 일부러 떼보지 않는 한은 볼 수가 없는데 건물 외부에 화단은 그대로 노출돼 있거든요. 나무에 감아놓은 거는.
그렇죠.
예, 근데 그걸 보고 그게 살인 예행 연습이라고 사, 생각, 상상도 못했던 거죠. 다른 사람들은. 그 압수수색 때도 뭐 한 수십 명의 기자 그리고 저도 현장에 있었지만 그 주변을 샅샅이 다 둘러봤거든요. 예, 근데 그 나무에 감겨 있는 거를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던 거예요.
음.
예.
그, 그 외에 칼날 흔적이 있는 또 다른 기물이나 위치가 있었습니까?
네네. 그, 곧 철거가 다 끝나고 나서, 어, 확인해 봤더니 그 소파 등받이 뒤쪽에도 이 흉기 자국이 잔뜩 있더라는 거죠.
음.
그걸 이제 철거하신 분들한테 확인을 했는데 그 장면은 제가 직접 보질 못했어요.
어,
근데 아마도 소파 뒤쪽에 그런 흔적이 있었다면 그건 이제 뭐 사람의 목 높이도 아니고요.
음,
아, 그리고 압수수색할 때 찍어놓은 사진이나 영상을 보면 이 소파 양쪽 뒤쪽에는 파티션이 쳐져 있었어요.
음,
근데 그랬던 걸로 봐서는 초기에 이 연습한 흔적이 아닐까. 왜냐하면 검찰이 바-, 발표하면서도 뭐라고 했냐면, 어, 작년 사월 이전에 과도를 갈아서 뭐 나무 판자나 이런 걸 찌르면서 연습을 했는데 그게 경도가 원하는 만큼 안 나와서 사월에 인터넷으로 이 등산용 칼을 구입했다는 거거든요.
음, 음.